이거 입고 소개팅 나왔었어요. <laughs> 어떻게 됐냐고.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너무 예뻐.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 너무 예뻐. 내가 이거 입고 만나면 나 좋아하는 거다. 너무 이 색감이 이쁘지 않나요? 여신 강림한 느낌? 어, 뭔지 알지? 아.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너무 편해. 진짜 말라 보여. 짜라라라라라라란. 안녕하세요. 기운팔사로 오랜만에 돌아온 티니입니다. 왜 기운팔사냐고요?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기운팔사는 제가 본명이 박기은인데 입고 다니는 게 기안팔사 같다고 저희 친언니가 네 정성스럽게 지어준 이름입니다. 팔사년생은 아니에요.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닌다. 그래가지고 기운팔사가 되었는데요. 그 말은 즉슨 한 번 고를 때 잘 고른다. <laughs> 삼 년 전인가? 이제 가을 룩북에서 폴로 니트를 보여드렸는데
랄프로렌 네이비 니트는 한 번 사면 유행 타지 않고 매년 입을 수 있으니까.
그 룩북에 문의가 제일 많았던 게 폴로였거든요. 딱 이번에 찍으려고 하는데 폴로 공구 제안이 온 거예요. 폴로 찐 정품 중에서 최저가로 진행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영상 제작비, 뭐 영상을 만들어달라 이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가을 룩북 찍었을 때 제일 문의가 많았던 게 폴로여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김에 어, 폴로 니트 정품을 이제 최저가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참고해주세요. 사실 분들만 안 사셔도 됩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laughs> 시작해볼게요. 짠! 첫 번째 룩은 제 완전 go-to look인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에 진주 포인트를 준 세련되고 예쁘고 다해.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제 소장용, <laughs> 제가 진짜 맨날 입고 다니는 폴로 가디건이고요. 이런 가디건은 부하게 입는 것보다는 조금 핏하게 입어야지 조금 더 클래식하고 좀 단정한, 좀 깔끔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꾸안꾸룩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 폴로 가디건 너무 예뻐. 누런 아이보리가 아니라 진짜 생 화이트거든요. 그래서 좀 더 얼굴을 확 살려주는 거예요. 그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밑에는 이런 바, 화이트 바지 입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저 핫둥이거든요. 진짜 엉덩이 카다시안이에요. 진짜 엉덩이 너무 크고 허벅지가 굵은 편인데 와, 여러분 이 화이트 바지 진짜 제 인생템이에요. 전 이런 화이트 바지를 입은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못 보실 거예요. 항상 좀 끼고 불편했거든요, 엉덩이 쪽이. 근데 이거 너무 딱 맞는 거야. 스판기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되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 너무 편하거든요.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적당히 있어가지고 아니, 다리 너무 얇아 보이는 거야. 화이트 톤의 단추랑 이제 통일돼가지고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비침은 제가 지금 검정색 팬티 일부러 입고 왔거든요. 하나도 안 보이죠? 비침이 없어. 네, 저 지금 완전 검정색 팬티. 여러분 알고 싶지 않은 티엠아이도 하나 알려드렸잖아. 어, 요렇게 해가지고 헉, 너무 이쁘잖아. 제 인생 바지예요. 이거 검정색도 있는데 검정색도 주구장창 입고 다닙니다. 짠! 요거는 꽈배기 가디건 M 사이즈 네이비 컬러입니다. 이 사이즈의 미세한 크기 차이 보이시나요? 이쪽이라든지 팔이라든지 조금 더 사이즈 차이가 있는데 좀 화이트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완전 강추해요. 이렇게 네이비에 딱 완전 화이트 입어도 너무 세련되고 이쁘지 않나요? 네. 짠! 마지막으로 얘는 소라색 L 사이즈입니다. 음. 제일 기장이 길고 근데 기장이 아무리 길어도 엉덩이를 다 덮지는 않고 한 이 정도? 시원해 보여요. 아까보다. 흔하지 않고 그런 느낌입니다. 다음 룩은 짠! 단추에 비비안웨스트우드 로고가 제일 위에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그냥 일반 동그라미 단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색감이 너무 이쁜 로고가 있습니다. 너무 이 색감이 이쁘지 않나요? 이거는 사이즈가 좀 많이 펑퍼짐해가지고 엉덩이가 살짝 덮어질 만한, 소매도 보면은 주름이 길어요. 훨씬 더 여리여리해 보여. 딱 이게 잡아주잖아. 여기 밑에 딱 이렇게 잡아주잖아. 안에는 베리시 입어줬어요. 이렇게. 단추 잠그는 게 더 이쁘다. <laughs> 이게 조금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단추 잠그는 게 훨씬 예쁘네요. <laughs> 그쵸, 이쁘죠? <laughs> 비비안웨스트우드 소개해드린 김에 사실 회사 다닐 때 진짜 많이 입었어요. 이게 생각보다 막 엄청 부드럽지 않습니다, 여러분. 더 부드러운 건 폴로예요. 여성스럽고 조금 더 어, feminine한 거는 확실히 비비안 웨스트우드죠. 다음은 짠! 짱짱짱짱짱! 사실 지금 보여드린 것 중에 제일 많이 입는 건 요거예요. 지난 룩북에서도 입었던 이 브이넥 사이즈가 L이었고 요것도 지금 L 사이즈 검정색을 입고 있는데요. 루즈한 핏이 딱 떨어지게 이렇게 입으니까 전 이게 더 뭔가 멋스럽달까? 어, 이렇게 부츠랑 같이 해가지고 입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질도 부드럽고 휘뚜루 마뚜루. 음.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밑에 그냥 이렇게 어, 짧은 팬츠 딱 하나 입어주고 그냥 이렇게 액세서리만 좀 이쁜 걸로 해주면은 얘도 사이즈별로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한구룩이네요. 이쁘죠? 이렇게 M 사이즈도 여러분들이 무난무난히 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화이트가 톤에 안 맞는 분들은 이렇게 좀 상아색 살짝 섞인 것 같은 이런 아이보리 컬러. 지금 이게 아이폰 동영상이어가지고 이 색상이랑 제일 비슷한데 이렇게 봐주시면 제일 정확할 것 같아요, 컬러는. 그리고 S니까 확실히 제일 타이트해. 어, 어깨선도 제일 좁고 아까 브이넥 크기라든지 이것도 L보다는 확실히 브이넥이 좁죠?
너무 예쁘잖아? 어리어리하고 뽀송뽀송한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이 색깔이 좀 베이비 핑크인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사세요. 후기를 딱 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사이즈가 싹 다 품절인 거예요. L 빼고. <laughs> 근데 L은 딱 봐도 나한테 너무 클 것 같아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아, L이라도 한번 사, 이렇게 후기가 좋으니까 한번 사보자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L이에요. 근데 이렇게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것도 흰색 바지랑 이렇게 매치했는데 너무 예뻐 진짜. 커피 같은 데 이렇게 딱 들어오는 거야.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아, 한 잔이면 돼요. 어, 어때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어때? 어때? 아, 나 이거 진짜 어떻게 할 거야. 고개가 각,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 뭔지 알아요? 그리고 질이 미쳤어. 너무 부드러워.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 비비안웨스트우드 니트 질보다 이 질이 백 배 더 좋아. <laughs> 앙고라 같은 거는 약간 부해 보여요. 좀 더 통통해 보여서 앙고라를 사실 안 좋아합니다. 근데 이거는 앙고라가 정말 살짝 들어가 있는데 근데 부해 보이지 않아. 너무 예뻐. 나 이거 진짜 너무 추천해. 실물이 제가 지금 너무 예뻐요. <laughs> 약간 여신 강림한 느낌? 어, 뭔지 알지? 아, 보여드릴게요. 아니, 나 너무 청순하잖아. 모델 촬영하면서 <laughs> 곧, 네, 곧 페어파이크 팩토리얼. 근데 그게 아마 이제 마지막 촬영일 거예요. <laughs> 근데 그때 딱 처음 입어보고 너무 가볍고 통풍이 잘 돼. 그래서 여름, 봄에 입기 정말 좋은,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셔츠일 것 같아가지고 살짝 이렇게 어깨 라인이 자연스럽게 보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자연스럽게 보이잖아요. 근데 아, 이러면은 회사 갈 때 입기 좀 그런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잖아요. 여기서 추천이 또 갑니다. 여러분 보세요. 얘를 앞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클래식하게 입잖아요. 그러니까 뒤로 안 제치고 이렇게 딱 꾸안꾸로 이렇게 어, 입고 와도 너무 이쁘잖아요. 정말 꾸민 듯 안 꾸민 듯. 약간 이게 핏이 루즈하니까 오히려 힘을 좀 뺐는데 되게 예쁜 느낌? 빼가지고 입으면은 기장도 엉덩이 살짝 가리죠. 그래서 그런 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엉덩이 빼가지고 어, 입으시면 됩니다. 제가 전신샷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쁘죠? 꾸민 듯 안 꾸민 듯 너무 예쁜 데이트룩. 아, 그리고 바지 아까 보여드렸던 그 흰 바지에 검정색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얘 진짜 무조건 쟁이세요, 여러분들. 얘 진짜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너무 편해. 이 버튼 색깔이 검정색이어가지고 고급스럽고 이 라인도 고급스러운 것 같아.
얘는 정말 대강수입니다, 여러분들. 그 피팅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나아. 머리 치우면은 약간 요 정도로? 요 정도로 보입니다. 음. 어깨선 이렇게 너무 많이 보이는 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해가지고 밑에 이렇게 붙여놔요. 그럼 이렇게 스탠다드한 핏이 나와요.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딱? 어, 이렇게 찍어도 되지? 짠! 여러분들 갈아입었지? 지난 브이로그에서도 입고 나왔던 거고 이걸로 아주 여친짤을 <laughs> 미친 듯이 찍어냈던 네, 그 블라우스입니다. 장단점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laughs> 장점은 질이 진짜 좋아요. 약간 호텔 침구 느낌? 살짝 실키한데 디자인이 진짜 특이합니다. 어떻게 해도 오프숄더가 안 되진 않아. 꾸밀 수는 있지 않을까 했는데 딱 이렇게 입잖아요? 어딘가는 흘러내려. 이게 한쪽만 흘러내리는 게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양쪽 밸런스 조금 맞춰줘가지고 입어주시면 돼요. 이 핏이 다 했어. 저는 이 옷을 산 게 이 오프숄더인데 핏이 너무 예뻐서. 밑에 제가 그 나시 입어가지고 이 기장이 잘 안 보이실 텐데 딱 요 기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짧아. 이거 실제로 이거 입잖아요? 진짜 말라 보여. 그래서 제가 그 브이로그에 어떤 분께서 야였냐는 거예요. <laughs> 나 처음 들어보잖아. <laughs> 디자인이 여기에 살짝 랩처럼 씌워져 있어요. 여기 라인이 이렇게 쫙 있거든요. 디자인 자체도 조금 특이해요. 이 카라만 보셔도 되게 특이하죠. 단점은 뭐냐면은 여기에 지퍼가 이렇게 있기는 한데 근데 이 지퍼가 단데 이 통이 하도 좁으니까 진짜 입고 벗기가 힘들어요. 와, 너무 작아. 저보다 더 말랐다 하시는 분들만 S를 사셔야지 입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입고 벗기가 힘들어가지고 제가 손이 이렇게 예쁜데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저 이거 입고 소개팅 나왔었어요. <laughs> 어떻게 됐냐고 궁금하지? <laughs> 친구하고 왔잖아. 어, 완전 베프됐잖아. 아니, 이 바지도 너무 이쁘죠? 나 이 바지가 자꾸 보여. 나 너무 예뻐 이 바지 진짜. 아, 여러분, 이제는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원피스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봄인데 이제 또 트위드가 빠질 수 없잖아. 그래가지고 또 트위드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거는 찐으로 고민이 되는 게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체 조명 큐! <laughs> 이제 결혼식이 너무 많아져. 어, 티니 빼고 다 가. 어, 저희 언니도 올 봄에 결혼을 해서 셀프 포트레이트에서 샀었는데 여러분들 그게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 원피스를 입을까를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한번 봐주세요.
짜라라라라라라란 이런 원피스거든요? 너무 예쁘죠? 그냥 깔끔한 그런 트위드 원피스의 정석? 요거는 키 크신 분들도 정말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지금 언니 결혼식에 입을지 어때요, 여러분들? 괜찮나요? 얘는 좀 무난하죠? 제가 또 이렇게 퍼프 들어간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차라리 입을까 생각 중이에요. 배꼽이 여기 있고 허리 라인이 여기. 그래가지고 비율이 되게 좋아 보입니다. 원피스인데 진주 버튼과 진주 버튼을 둘러싼 요 골드 색깔이 되게 고급스럽게 보여가지고 짜라란! 셀프 포트레이트에서 샀거든요? 물론 그 <laughs> 언니 결혼식에 이 부츠를 신고 가진 않겠지만은 아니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모델 입은 게. 그래서 제가 모델 컷을 보자마자 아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샀거든요. 근데 여러분 고민이 뭐냐면 사이즈가 커. 그 셀프 포트레이트의 거의 모든 모델이 동일한 사이즈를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사이즈로 샀어요. 심지어 그 사이즈를 그 재입고를 기다렸다가 바로 산 건데 저한테 너무 커요. 이 기장도 되게 애매하게 크죠? 어깨도 좀 크고 그래서 조금 이렇게 흘러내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베리시 나시 요거 그냥 제가 입은 거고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아예 파져 있습니다. 예쁘고 조금 고급진 원피스를 하나 사가지고 이제 사람들 결혼식이라든지 이런데 좀 공식적인 자리에 뭐 갈 일이 있으면은 이렇게 입고 또 친구들이랑도 놀 때 이렇게 입으면 이쁠 것 같아가지고 어 그냥 그래서 그냥 정말 후회 없이 샀거든요? 근데 이거 어떡해? 이거 입어도 되나요, 여러분들? 이뻐요? 이게 주머니도 있고 이걸 환불을, 그러니까 교환을 못한 게 관세만 거의 삼십만 원이에요. <laughs> 뭐 언젠간 입을 일이 있겠죠? 근데 이거 입으면 확실히 좀 화려해 보이기는 해. 어머머, 내가 이거 입고 만나면 너 좋아하는 거다? <laughs> 여러분, 이게 금요일 룩입니다. 예, 금요일에서 이제 회사에서 옷 갈아입고 와야죠. 예. 아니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었어요. 저도 이거 피팅할 때 처음 입어봤는데 이거 제가 소장하기로 했어요. 제가 갖기로 했어요. 아니 원피스 진짜 어떻게 할 거야? 아, 입고 친구들이랑 압구정에서 한번 놀았거든요. 브런치 카페 갔었어요. 예쁘다는 말을 진짜 너무 많이 들었던 옷입니다. 그래서 얘는 추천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진짜. 칭찬을 그날 태어나서 제 몸매 칭찬을 다 들어본 것 같아. 그래서 좀 이렇게 몸 라인 드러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사세요. 이거 진짜 싸요, 여러분들. 진짜 싸. 그래서 그냥 한번 가볍게 입기 너무 좋고 이 배색이 얼굴을 좀 환해지게 좀 예쁘게 만들어주는 게 있고 이 골지가 되게 얇아요. 그래서 이 라인을 정말 최대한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어, 이런 팔뚝 같은 데도 있죠? 보탬이 안 돼, 내 살에 입어주는 용도로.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뻐. 나 얘 너무 예뻐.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여기 중간에 이 하트 쉐입이 조금 아쉬워요, 저는. <laughs> 그냥 동그라미였으면 좋겠어. <laughs> 무난한 걸로. 근데 얘는 하트 쉐입인데 실제로는 안 보여요. 아니 이렇게 위에만 봐도 너무 예뻐. 얘는 이렇게 셀카 찍을 맛이 난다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예쁘죠? 웬일이야. 너무 예뻐. 이렇게. 너무 예뻐. 어, 그냥 딱 이제 일어섰는데 딱 라인이 딱 보이는 거야. 너무 예쁘잖아. 짠! 여러분, 마지막은 제가 좀 편하게 입는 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추천해드리고 갈게요. 블랙 버전이랑 또 핑크 버전도 있어요. 두 개 같이 샀어요. 근데 너무너무 잘 입고 있고 제가 이렇게 목이 불편한 게 싫거든요. 근데 얘는 생각보다 안 불편해. 팔 소매도 팔 되게 얇아 보이는 정도의 반팔이어가지고 인스타라든지 이미 많이 입고 왔는데 입으면은 막 입을 수 있어도 이쁜 거 입으면은 또 기분이 좋잖아요. 혼자 이렇게 한강 가거나 해도. 그리고 이 자켓은 핑크 세틴 자켓인데 제가 너무너무 잘 입고 있거든요. 이거 검정색이랑 핑크색 다 있는데 진짜 휘뚜루마뚜루예요. 엄청 굵지도 않고 엄청 얇지도 않은 딱 적당한 봄에 입기 딱 좋은 굵기여가지고 요가 가거나 필라테스 갈 때 여러분들 이거 너무 추천해요. 밑에는 이번에 제가 베리시에서 선물 받은 어, 이것도 베리시야. 이것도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베리시에서 선물 받은 레깅스거든요. 미쳤어, 이번 라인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요. 밑에가 펑퍼짐해 살짝. 그래가지고 필테 갈 때도 그냥 입고 가기 너무 좋고 색깔이 약간 데님스러우면서도 되게 트렌디한 색깔이에요. 엉덩이도 딱 잡아줘가지고 홈트할 때 입거나 그냥 이렇게 입고 나가기 너무 좋아요. 운동 가기. 액세서리라든지 뭐 이런 자켓 정보, 이 모든 옷 정보들 다 더보기란에 넣어줄게요. 여러분, 폴로 공구는 제가 정말 사실 분들만 사시게 하려고 저도 막 오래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십 일 동안 딱 오늘 영상 올라가는 삼월 일일부터 딱 십 일 동안만 진행을 해요. 그래서 그 기간 안에 정품 최저가로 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쇼츠에서 우연히 본 건데 뭐 인플루언서들이 공구하는 폴로 제품이 짭이다 이런 쇼츠를 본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은 그분이 뭐 폴로 뒤에 있는 큐알이 있는데 그 큐알에 들어가 보면은 짭들은 다 뭐 page not found 이렇게 나온대요. 제가 공구하는 폴로 제품들을 싹 다 큐알로 했는데 정품 인증 됐습니다.
그 큐알을 해보면은 폴로 공식 홈페이지로 가고 정품 인증이라고 떠요. 폴로 공식 홈페이지에서 폴로 정품 인증 중에서 최저가라고 해요. 한 십만 원 넘게 할인가로 빠르게 get하시길 바라겠고요. 십 일 이후에는 그냥 바로 이제 두 번은 없어. <laughs> 그냥 사실 분들은 빠르게 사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공구를 또 처음으로 진행해보잖아. 안녕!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또 수요 없는 하트 음, 해줘!